반갑습니다. 이민간귤입니다. 저희는 오늘 도쿄 세타가야구의 산겐자야에 나와 있습니다. 산겐자야는 줄여서 산차라고도 불리는데 세 개의 찻집이 있었던 것이 지명의 유래라고 합니다. 시부야에서 전철로 두 정거장 떨어진 교통이 편리한 동네이고요. 산겐자야는 이렇게 고가도로가 통과를 하는데요. 예전에는 이 고가도로 때문에 조금 답답한 느낌이 들었는데 이제는 산겐자야 하면 이 고가도로가 가장 먼저 떠오를 만큼 저에게는 산겐자야를 상징하는 구조물입니다. 오늘도 저의 먹생활 동반자 옥돔과 함께 출격을 해볼 건데요. 제가 약속 장소에 도착한 줄도 모르고 두리번거리고 있는 옥돔입니다. 산겐자야역 남쪽은 조금 낡은 듯한 상점가가 펼쳐져 있는데 옛날 쇼와 시대의 정취가 느껴지는 매력적인 맛집들이나 카페들이 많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옛날 쇼와 시대로 타임슬립한 느낌이 드네요. 산겐자야역 북쪽은 남쪽에 비해서는 현대적인 느낌의 상업지구와 주택가가 펼쳐져 있는데요. 적당히 번화하면서 적당히 조용하고 적당히 깔끔해서 살기 좋은 동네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그런 동네입니다. 골목 구석구석에는 개성 있는 선술집들이 많은 느낌입니다. 상업지구를 조금만 벗어나면 이런 조용한 주택들과 학교, 공원이 있는 평화로운 마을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뭔가 일본 애니메이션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의 주택가인 것 같습니다. 산겐자야는 도쿄에서는 드물게 노면 전차도 지나다니는 동네인데요. 전형적인 일본 주택가를 구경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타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나저나 이제 슬슬 배가 고파옵니다. 밥을 먹으러 가야겠어요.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 모헤지 산겐자야입니다. 모헤지는 여러 몬자야끼 가게들 중에서도 만족도가 높기로 유명한 몬자야끼 체인점인데 몬자야끼의 성지인 츠키시마와 시부야에도 각각의 개성을 가진 지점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곳 산겐자야점은 리뷰가 천 개 가까이 있는데 구글맵 별점이 사 점 팔 점으로 극강의 별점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산겐자야점은 노무라 부동산에서 운영하는 맛집 전문 상가인 GEMS 산겐자야 오 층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면적이 좁아서 한 층에 한 가게씩만 입점해 있는 협소 맛집 상가입니다. 잼즈는 여기 산겐자야 이외에도 도쿄 요지 곳곳에 맛집 상가를 운영하고 있는데 각기 다른 개성 있는 외관이 재미있더라고요.
모헤지 산겐자야점은 모헤지의 다른 지점들과 달리 긴 대기 없이 입장할 수 있는데요. 내부는 좁지만 이런 모던하고 깔끔한 분위기이고요. 아직 이른 시간인데 손님들이 꽤나 입점해 계시더라고요. 몬자야끼 전문점답게 앞접시에 작은 하가시가 올라가 있는 게 귀엽습니다. 테이블 세팅은 기름, 김가루, 후추, 소금, 소스, 간장, 시치미 고춧가루로 있어야 할 건 다 있네요. 옥돔은 처음으로 몬자야끼를 맛볼 생각에 신이 났습니다. 자리에 앉으니 직원분이 메뉴에 대해 설명을 해주시고 약간의 스몰 토크를 나눴는데 굉장히 친절하시더라고요. 옥돔은 생맥주로, 저는 병콜라로 더웠던 하루의 열기를 식혀줍니다. 먼저 자리값인 오토오시로 계란말이가 나왔는데요. 이곳 모헤지는 모든 메뉴의 조리를 직원분들이 해주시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아주 능숙하게 철판에 계란말이를 만들어 주셨는데 말솜씨가 좋으셔서 어색하거나 지루하지는 않더라고요. 계란말이가 이렇게 간단한 요리였나 싶을 정도로 순식간에 간단하게 조리를 해주셨습니다. 계란말이의 영롱한 자태입니다. 지글지글 철판에서 이 귀여운 하가시로 덜어와서 먹어줍니다. 맛은 버터랑 생크림이 들어갔는지 고소하면서 부드럽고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저희는 한국인답게 풋고추 토핑을 추가해서 매운맛도 추가해 주었습니다. 오토오시로 이렇게 계란말이가 나오는 것도 참 좋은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다음 메뉴로 본격적으로 몬자야끼를 먹기 전에 단백질을 보충해줄 전복 버터 소테가 나왔습니다. 여기 모헤지는 해산물도 유통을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신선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는 곳인데요. 직원분께서 능숙하게 철판을 정리해 주시고 전복 버터 소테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역시 전복이 꽤 신선해 보였고요. 버섯과 싹채소도 들어갑니다. 버터와 간장이 철판에 가열되니 아주 식욕이 자극되는 냄새가 나더라고요. 전복 버터 소테의 영롱한 모습입니다. 맛을 보니 역시 전복이 신선해서 그런지 부드럽고 고소하더라고요. 옥돔도 맛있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다음으로 본격적인 몬자야끼의 서막인 해산물 몬자야끼가 나왔습니다. 여기 모헤지가 해산물이 신선하다 보니 저희는 해산물 몬자야끼를 주문했는데요. 몬자야끼의 종류가 열한 가지나 있다 보니 고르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이번에도 역시 직원분이 능숙하게 철판을 정리해 주시고 몬자야끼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오사카 쪽인 간사이 지방에 오코노미야끼가 있다면 도쿄 쪽의 간토 지방에는 몬자야끼가 있는데요. 몬자야끼의 몬자는 문자라는 뜻입니다. 예전에 에도 시대에 아이들이 밀가루 풀로 철판에 글자를 쓰고 놀던 것에서 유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 재료는 밀가루 반죽과 양배추인데요. 직원분께서 코테로 재료들을 먹기 좋게 잘라주시고 잘 섞어서 조리해 주십니다. 해산물 몬자야끼의 영롱한 모습입니다. 비주얼은 뭔가 좀 그럴 수도 있지만 냄새가 굉장히 좋습니다. 몬자야끼는 완성이 되어도 반죽이 액체의 형태를 띠고 있어서 이게 다 된 건가 싶지만 먹어도 됩니다. 이렇게 하가시로 조금씩 긁어 떼어가면서 먹으면 되는데요. 촬영을 하면서 몬자야끼를 덜기 힘드네요. 여러분, 유튜브 쉽지 않습니다. 맛은 짭짤하면서 해산물의 풍미와 양배추의 단맛도 느껴집니다. 여기 모헤지는 너무 자극적이지도 않고 질리지 않는 맛이라 좋더라고요. 순식간에 반 이상이 사라졌습니다. 참고로 옥돔은 이번이 첫 몬자야끼인데요. 한 입 먹고 눈이 휘둥그레지더니 그동안 난 왜 오코노미야끼만 먹어왔냐며 한탄을 하더라고요. 열이 가해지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점도가 생기면서 덜기 쉬워집니다. 그리고 가장자리 쪽에 이런 누룽지 같은 것이 생기는데 이게 짭짤 고소한 게 참 별미입니다. 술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맥주가 술술 넘어갈 것 같습니다. 저희의 두 번째 몬자야끼인 오징어 먹물 몬자야끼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독특한 몬자야끼 종류가 많아서 고르는데 고심 좀 했습니다. 역시나 직원분께서 능숙하게 만들어 주시는데요. 오징어 먹물 몬자야끼는 다른 몬자야끼와는 달리 밀가루 반죽물 대신 버터 크림 반죽물과 밥이 들어갑니다. 아마도 이탈리아 요리인 리조또에서 영감을 얻으신 게 아닌가 싶은데요. 버터 크림 반죽물의 고소한 냄새가 식욕을 자극합니다. 역시나 검은 색깔의 비주얼이 압도적입니다. 두 번째 몬자야끼인 오징어 먹물 몬자야끼가 완성되었습니다. 모헤지는 몬자야끼에 추가할 수 있는 토핑의 종류도 많아서 여기에 명란젓이나 치즈 등의 토핑을 추가해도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처음인 옥돔을 위해서 오리지널로 먹으려고 합니다. 오징어 먹물 몬자야끼는 밀가루 반죽물 대신 밥이 들어있어서 일반 몬자야끼들에 비해서 점도가 있는 편입니다. 점도가 있어서 그런지 하가시로 덜기도 더 쉽더라고요.
맛은 예상한 대로 리조또 같은 고소한 풍미와 일본풍의 짭짤한 감칠맛까지 더해져서 꽤나 맛있습니다. 오징어도 들어있어서 씹는 맛도 있고요. 몬자야끼는 철판에서 바로 덜어먹는 만큼 꽤나 뜨겁기 때문에 옥돔처럼 잘 식혀 드시길 바랍니다. 파래김가루도 뿌려서 즐겨주고요. 한국인답게 시치미 고춧가루를 뿌려서 매운맛도 가미해줍니다. 오징어 먹물 몬자야끼 색다르고 아주 좋네요. 순삭입니다. 여기서 끝인 줄 아셨겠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다음 메뉴는 모헤지 야끼소바입니다. 철판 갈릭 라이스랑 한참 고민을 했는데 면식범인 저희는 야끼소바가 당기더라고요. 모헤지 야끼소바는 일반 야끼소바와는 달리 신선한 야채와 돼지고기가 풍성하게 들어갑니다. 야끼소바가 건강식처럼 보이는 건 처음이네요. 소스가 잔뜩 들어가서 진한 갈색을 띠는 일반 야끼소바들과는 달리 소스도 아주 소량이 들어가고요. 모헤지의 음식들이 전반적으로 맛이 자극적이라기보다는 좋은 재료로 맛을 내는 질리지 않는 맛인 것 같습니다. 완성됐습니다. 모헤지 야끼소바입니다. 신나게 젓가락을 가져가 덜어서 먹어보니 역시 모헤지답게 자극적이지 않고 깔끔한 맛으로 면도 생각보다 쫄깃쫄깃한 게 괜찮았습니다. 일반 야끼소바들보다는 조금 더 고급지고 건강한 맛입니다. 하지만 역시 한국인답게 건강한 맛에 만족하지 못하고 시치미 고춧가루로 매운맛을 가미해줍니다. 야끼소바도 약간 눌러붙게 해서 먹으니 더 맛있더라고요. 오늘도 가볍게 완식하였습니다. 아주 만족스러운 식사였고요. 저희가 먹은 메뉴 이외에도 다양한 메뉴가 있는데 오코노미야끼도 있고 철판에서 조리해주시는 디저트류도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가격은 이렇게 먹고 마셔서 구천칠백이 엔이 나왔고요. 계산은 자리에서도 가능하고 카드 사용도 가능했습니다. 오늘 모헤지 산겐자야의 몬자야끼는 다양한 종류와 맛도 맛있었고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내부도 깔끔하고 쾌적해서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시부야나 츠키시마에도 체인점이 있지만 대기도 길고 접객도 여기가 더 꼼꼼해서 저는 여기 산겐자야점이 더 좋더라고요. 하지만 아무래도 외국인 관광객이 적은 동네다 보니 산겐자야점은 일본어 메뉴밖에 없었는데 요즘은 파파고나 구글 사진 번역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신 김에 산겐자야도 한번 둘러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오늘 탄수화물 섭취를 너무 많이 해서 운동 삼아 걸어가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